예, 오늘 미니 인터뷰의 주인공 손석희 씨입니다. 작년 초에 저하고 이름이 같은데 전혀 다른 분야에 있는 비보이 손석희 씨를 미니 인터뷰에서 연결한 적이 있는데요. 어, 많이들 기억하시죠? 오늘 미니 인터뷰에선 또 다른 손석희 씨입니다. 어, 역시 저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어, 게이머라고 합니다. 지금 고삼이면서 삼성전자 프로게임단 칸에서 준 프로로 활동하면서 입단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 더블유씨지라고 하는 국제대회에 출전할 국가대표를 뽑는 경기에서 어, 파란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최강 프로게이머인 염보성 선수를 이겨가지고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반갑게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석희 씨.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전화 연결하게 돼서 영광이에요.
예. 아, 제가 영광입니다. 이 게임계 떠오르는 새별이라고 들었는데. 그 더블유씨지가 어떤 대회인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게임계의 올림픽이라고 보시면, 올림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굉장한 대회군요.
예.
예, 거기에 나갈 대표 선수를 뽑는 국내 대회. 그러니까 국가대표를 뽑는 거잖아요, 그죠?
예.
아직 국가대표로 뽑히지는 않은 거죠.
예.
어.
예선 진행 중에 있어요.
그 상대였던 염보성 선수가 그렇게 유명한 선수라면서요.
예, 게이머 중에서는 거의 가장 높은 급의 게이머고요.
예.
그, 지금 랭킹 한 칠 위, 칠 위예요, 칠 위.
전 세계에서요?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라는 종목은 저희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잘하거든요.
예.
네, 그 종목에서 칠 위예요.
아, 그 우리가 칠 위면 세계에서 칠 위다 이런 얘기군요.
예.
예. 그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언제부터 게임을 이렇게 스타크래프트를 했나요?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요. 그냥 처음에는 피씨방에서 그냥 재미로 하다가요.
예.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프로게이머를 목표로 꿈을 가지고 열심히 하게 됐어요.
예. 부모님이 혹시 좀, 어, 못마땅해 하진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많이 이렇게 못마땅해 하시고 빨리 공부나 해라, 무슨 게임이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계속 하다 보고 대회도 나가고 성적도 조금씩 내니까 이제 그러니까 네가 선택한 게 잘 한 것 같다고 네 장점을 살려서 잘 해보라고 많이 밀어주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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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은 굉장히 부러워하겠군요.
예. 그러니까 텔레비도 나오고 하니까 많이 부러워해요.
예. <laughs> 어, 이, 저, 이름이 저랑 같잖아요.
예.
그 조금, 뭐랄까, 이 뭐, 재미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 좀 뭐, 어, 뭐 재밌는 얘기하면 이- 있을 수도 있고, 곤란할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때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막 학교 같은 데 다닐 때도 선생님들이 학기 초에 맨날 손석희 그러면서 아나운서랑 똑같다고, 너는 그러니까 손석희 아나운서처럼 막 큰 일을 할 것 같다고.
아, 그래요?
예.
아, 제가 큰일 안 한 사람으로 돼 있군요. 무척 감사합니다. 사실 그렇진 않은데. 별명이 백분 토스라고 하더군요.
예.
백분 토론은 아니고 백분 토스라고 하는데 그건 무슨 뜻일까요?
예. 그러니까 아나운서님이 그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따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게임을 좀 오래 하는 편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토스라는 거는 저희 종족인데 그걸 붙여서 그냥 백분 토스라고 하게 됐어요.
예. 예. 근데, 어, 그, 마음대로 이렇게 시간을 늘리면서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게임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게임이 이렇게 대전 게임이라서요.
예.
서로 싸워서 누구 한 명이 이길 때까지 계속 진행돼요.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빠르면은 오 분 안에도 끝날 수 있고 길게 하면은 한 시간이 넘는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장고를 많이 한다는 얘기인가요?
예.
이 바둑이나 장기에서 장고하는 사람들은 인기가 없는데.
그러니까 많은 만큼 보여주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현란한 뭐 스킬이라든지 마법이라든지 이런 게 장기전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눈이 즐거우셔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사실은 이, 저, 시선집중을 듣는 많은 분들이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대부분의 분들이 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 게임 용어가 나오면 굉장히 주눅 들고 저만 해도, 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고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좀 질문을 해보죠.
예.
우리 손석희 씨는, 어, 이 저 스타크래프트에서 특별히 어떤 부분에서 강한가요?
그러니까 프로, 프로토스라는 종족에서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상대를 이용하는 걸 좀 잘해요.
시간 끄는 거? 예. 그러니까 초반에 딱 끝을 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중장기전으로 가면서 상대방을 좀 지치게 하시는군요.
예. 예, 좀 그런 편이에요.
<laughs> 예, 백분 토스 손석희 씨. 예, 이제 더블유씨지에 만일 나가게 된다면, 어, 여기서 뭐 우리가 제일 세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럼 우리가 국가대표로 꼽히면, 뽑히면 뭐 거의 더블유씨지에서도 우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지금까지 열린 더블유씨지 대회에선 모두 저희가 우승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는 이렇게 강할까요? 너무 어려서부터 계속 해서 그럴까요?
그러니까 저희 민족이 그러니까 승부욕이 강하잖아요.
예.
이렇게 지는 걸 싫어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인터넷도 잘 돼 있고 해가지고 피씨방의 영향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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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대로, 예, 나름대로 다 이렇게 분석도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손석희 씨, 반가웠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좋은 결과를 내길 바래요.
예.
예, 프로게이머는 아직 아니고 준 프로게이머 손석희 씨였습니다.